이번 시간에는 참동계 강의 설명하고 있습니다. 구체적인 제목으로는 도 함부로 닦다가 병들거나 미치거나 죽는다, 죽을 수 있다, 뭐든 동서남북을 알고 하자, 그리고 법보시 좀 하자. 여러분, 절을 하거나 주문을 외우거나 기도를 하거나 참선을 하거나 이거 무조건 스님들이 열심히만 하라고 하지, 이걸 하면은 엄청난 부작용이 온다는 거, 병들거나 미치거나 죽는다는 거 이야기를 전혀 안 하죠. 왜 안 합니까? 몰라서 안 하고, 두 번째는 그거 이야기하면은 불교 손님 떨어질까 싶어서, 매출 떨어질까 싶어서 그러죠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열심히 하라고만 해놨지 전혀 이야기를 안 한다. 백팔 배 오래 해보십시오. 무릎 관절 다 나갑니다. 다 닳는다. 골병 듭니다. 나중에 걸음도 못 걸어. 기도도 마찬가지야. 참선 되지도 않아. 그거 하다가 상기병 걸린다. 병마 걸린다 이 말입니다. 주문 함부로 외우다가 미친다. 그런데 우리 참동계 강의에서 남해근 선생은 이 도를 잘못 닦으면은 병들거나 미치거나 죽는다고 써놨다. 그러니까 이 남해근 선생이 존경을 받는 거죠. 어제 여성 구독자 한 분이 이 자기가 이 남해근 선생을 쟁 존경하는데, 그래서 어릴 때 이 남해근 선생 책을 사서 봤다는 거야. 그래서 이 남해근 선생 책을 보려 그러면은 일단은 주역에 통해야 되고, 뭐 불교부터 시작해서 여러 분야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뭐 대단하다 생각하고, 그 양반이 뭐 돈도 안 되는 일에 거짓말 할 리는 없을 거고 참 대단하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, 이 도를 함부로 닦으면은 병들거나 미치거나 죽, 그 죽는다고 이렇게 남해근 선생이 책에 써놨는 거 보니까 이 양반 훌륭한 양반이 맞는 것 같다. 자, 구체적으로 말하고 이야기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계속 머리에 집중하다 보면 혈압이 높아져서 뇌출혈로 사망할 수 있다. 도가수련이나 멸종수련을 하는 사람들 중에는 이렇게 잘못된 수행법으로 인해 뇌출혈이 아니면 심장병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많다. 그리고 어떻습니까?
단전호흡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. 그 옛날에 그 잡지인가 뭐 신문인가 보도된 내용인데, 어, 월계수의 박철언 의원이 그 교수가 있을 때 단전호흡 하다가 어, 탈장이 됐죠. 항문이 밑으로 빠져버리는 그런 사태가 있었죠. 조심해야 된다. 자, 또 뭐라 그러놨습니까? 수십 년 이래 불가나 도가를 수도 공부하는 사람들 중에 적지 않은 사람이 뇌일혈, 심장병, 정신분열 등으로 사망하는 것을 많이 보았다. 암으로 죽는 사람도 많다. 나이가 많이 들면 머리에 덩어리 같은 것이 생기는데 이 들은 암이 된다. 수많은 불가 도가 수행자들이 스스로 자신을 망친다. 돌발성 난청도 오고 이렇게 합니다. 진짜나, 진짜다. 근데 왜 욕 좀 하겠습니다. 불교에 있는 땡종뭐 새끼들은 이 무조건 절, 뭐 기도, 주문, <clears throat> 참선만 열심히 하라 그러고 잘못하면은 큰일 난다는 거예요. 미치거나 병, 병들거나 미치거나 죽는다는 걸 왜 이야기 안 해? 그게 대성이야. 지랄하고 잡아. 누구들도 위에 선배들이 안 가르쳐주니까 모르겠지. 그리고 이 지랄하고 잡아. 참선하다가 상기병이 오면은 막 열과 기우니까 피가 머리에 몰려가지고 막 안에 벌리가 기가는 것 같고 막 빙하고 멍하고 막 미칩니다. 그걸 갖다가 <clears throat> 그 치료하는 방법이 있대. 그 공개를 못 하겠대. 왜 공개를 못 하느냐? 자기, 예, 그 뭐야. 불교 내에서도 그 종파가, 종파 내에서도 그게 있어요. 뭐고, 어, 문중이라 하는 게 있어. 문중의 비밀이래. 지랄을 잡아줘. 그래갖고 참선 되지도 않은 거 하다가 상기병 걸려갖고 스님들 대부분 약 처먹고 있습니다. 그게 현실이다. 상기병 막는 방법이 뭡니까? 머리에 열 받치면은 컴퓨터의 하드디스크에 어떻습니까? 열 겁나게 나죠. 그리고 옆에 프로펠러 달려가 있어서 막 공냉식입니다. 공기를 막 불어가 시킵니다. 우리 머리도 어떻습니까? 우리 몸무게의 삼십 퍼센트 해당되고 에너지의 칠십 퍼센트 사용한다 그러죠. 그럼 정확한 건 인터넷 찾아보세요.
상기병 오면 참선 안 하면 돼. 기도 안 하면 돼. 그럼 뭐 해야 되느냐 하면은 천천히 걸으면 됩니다. 물가를 걸으면 더 좋겠죠. 왜 그러냐 하면은 머리는 차가워야 되고 단전은 뜨거워야 되는데 이 차가운 기운이 밑으로 내려가 버리고 이 단전에 있는 뜨거운 기운이 머리에 올라와서 그렇죠. 이게 조화임마가 돼서 그렇다. 수화기지가 돼야 되는데 화수미지가 돼야 되죠. 아무것도 아니고 그걸 가지고 문중의 비밀이란다. 미친놈들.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요. 아이고, 스님들이 이야기하던데요. 뭐 법사님이 뭘 안다고 선생님이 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합니까? 아무래도 스님이 낫지. 이렇게 이야기할까. 지금 티비에 나오면 그 종합격투기 있죠. 입식 격투기도 있고 온갖 거 다 동하는 격투기 있는데 그게 소림사 출신 뭐 스님 하나 나와가지고 껍죽대는데 그 제대로 합니까? 뭐 무술 소림사 스님만 무술할 줄 알고 소림사 스님이 무술 일 등 합니까? 밖에 일반인들이 더 잘하지. 세계적인 그 격투기 대회 누가 일 등 합니까? 일반인들이 일 등이야. 뭐 소림사가 그럼 소림사에서 일 등 해야지. 유마경을 짓는 거 유마거사, 유마거사 맞나? 아, 맞을 거예요. 이름 틀리더라도 이해하세요. 뜻만 전달하니까. 거기가 스님들 꾸짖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뭘 할 때 사소한 거 하나를 하더라도 어, 동서남북을 좀 알고 하세요. 그리고 보시 중에 가장 고, 가장 고급은 뭡니까? 법보시죠. 보시 보시 입이 닳도록 지랄 떨어놔 놓고 무슨 어, 도 닦을 때 잘못하면은 미치거나 병들거나 죽는다는 거 이야기해 주지도 않고 사전 경고도 해주지도 않고 그런 거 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이 아무것도 아닌데 그것도 이야기도 해주지도 않고 이 지랄하고 자빠져. 무슨 보시고 대성불 가고 있는 씨, 씨발 새끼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러분 뭐 요새 개를 많이 키워요. 근데 개를 갖다가 개일 뿐인데 개를 갖다가 업고 다니고 <laughs> 용차에 태워 다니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. 근데 개를 키울 때도 그 알고 키워야 돼요. 책 좀 봐야 돼요.
개를 이제 훈련시키는 거는 어떻습니까? 훈련시키는 거는 먹이를 가지고 훈련시켜야 돼. 나 그거 몰랐어. 나도 푸들을 키웠는데, 뭐, 무지개 다리 끊었습니다만은. 그 뭣도 모르고 키워가지고, 푸들이 굉장히 똑똑합니다. 털도 잘 안 빠지고. 그리고 뭐냐 하면은, 이, 이 개들이 그거 좋아해요. 그거, 저, 명태국. 겁나고 허벌나고 징하고 짠하게 좋아합니다. 그 명태국 비싸지도 않아요. 그거 먹는다고, 아, 뭐, 또, 살찌고 이런 것도 아니야. 그거 저, 저, 비싸지도 않고, 아, 살찌지도 않고 이래 하니까, 예. 한 일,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끓여주면 좋겠죠. 겁나게 맛있게 먹어요. 자, 오늘은 도 함부로 닦다가 병들거나 미치거나 죽는 걸 수 있다. 뭐든 동서남북을 알고 하자. 그리고 법보시 좀 하자.